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 어, 인물 컨텐츠 진행할 건데 누군지 다 공개하고 진행할 예정이고요.
네. 네. 아, 예. 음.
어, 지금 현재 좀 약간 이슈면 이슈고 구설이면 구설이 좀 있는 분이에요.
음, 네.
어, 이분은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셨던 어, 황영웅 씨라고 하고요.
음. 황영웅 씨.
네.
음. 이분 어렸을 때부터 방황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음,
방황을 많이 했는데 이게 참 이 중간에 뭔가 알게 모르게 자꾸 들어오는 그런 공허함이라든지 이런 거를 채우기 위해서 노력도 많이 했을 것 같고, 보면은 참 방황을 많이 했는데, 사실 이 우리가 사람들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거는 좋은 거고 이거는 나쁜 거다, 이거는 긍정이고 이거는 부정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음,
근데 긍정과 부정은요 사실 똑같아요.
음,
나가는 파장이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음, 음,
그래서 이 황영웅 씨라는 분이 사실 그 방황하는 그 시기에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안 좋은 쪽으로 뭔가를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사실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인내하고 나의 공허함은 조금 더 어, 공부라든지 좀 다른 것으로 좀 채울 수 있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조금 남아요.
음, 음, 음,
내가 예전에 했었던 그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지금 보면은 발목이 어찌 보면은 잡혀있는 셈이거든요.
음,
근데 내가 가야 하는 길이 있고 지금 뛸 수 있는 때도 있는 것이고, 보면 어, 충분히 앞으로 전진해서 나아가기에는 더없이 부족한 거 없이 너무나 좋은 그런 때인데, 내 과거에 뭔가 했던 행위로 인해서 그 앞길에 장애가 된다는 거죠.
음,
그쵸? 근데 이 앞길에 장애가 된다는 거는 결국은 본인 스스로 지어내는 그런 결과물입니다. 이분이 충분히 그때 과거에 했던 행위 자체가 상당히 좀 안 좋거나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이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굉장히 힘들고 하는 그런 것이 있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워낙 강하게 들어와요. 그런 악업의 기운이. 그런 악업의 기운은 과보가 일어날 때에도 이 사람이 굉장히 잘 나가거나 뜰 수 있는, 혹은 이 사람이 충분히 높이 오를 수 있는, 지위적으로나 명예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누군가에게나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때에 이런 과보가 딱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웅 씨라는 분이 충분히 좀 잘 되어질 수 있는 때에 뭔가가 터졌을 거예요. 아까 말씀하신 그런 이슈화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어, 이거를 차마 제 입으로 좀 거론하기에는 너무 죄송스러워서 그 단어를 제가 얘기는 안 하겠으나 이거 자체는 상당히 죄업입니다.
예, 음, 음, 음,
어, 누군가의 마음을 그렇게 헤집고 힘들게 하고 이런 자체가 크나큰 죄업이에요.
음, 음,
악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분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은 그 부분을 압니다. 잘못한 거 이런 부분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뼈저리게 알고 있는데 이미 내가 했던 행위에 대해서 과보를 받는 것은 신이 내려와도 부처님이 내려오셔도 어쩔 수가 없어요. 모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시기를 지나가야 돼요. 본인이 그 사람이 받았던 거에 비해서 몇 배로 더 크게 상처를 돌려받을 수밖에 없는 때입니다. 어, 근데 사람이라는 것은 누구나 바뀌어질 수가 있어요. 이분이 진정으로 참회하고 업장에 대해서 잘못했음을 뉘우치고 그런 뒤에는 충분히 이 사람은요, 좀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도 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본인이 발목을 붙잡혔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내가 예전에 했던 행위로 인해서 장애물처럼 뭔가 앞길이 막혔지만 지금이라도 그 과보가 와서 참 다행이다, 감사하다 라는 이제 마음을 좀 품고 앞으로는 좀 더 모든 사람들에게 너그럽게 대할 수 있는, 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뭔가를 딛고 일어서려고 하지 말고, 혹은 이제 내 공허함이라든지 부족한 부분을 뭔가 채우려는 욕구가 있는데 이게 안 채워져서 그때 어렸을 때 당시에는 그거밖에 길이 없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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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은 굳이 그거를 채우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이미 알았을 거예요. 왜냐?
음, 음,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굳이 우리는 공허한 부분이 있으면 그거 그대로 나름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두고 살아가도 괜찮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는 그걸 알았으니까 앞으로는 좀 자중하고 죄책감도 당연히 있겠죠. 충분히 지금은 뉘우치고 충분히 참회하고 업장을 소멸하고 진심으로 잘못을 좀 그 사람에게도 용서를 빌어야 됩니다. 그 뒤 훗날을 조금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아예 못 살 그런 사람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이러고도 나중에 좀 더 잘 살 수 있는 또 다른 길을 찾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또 이 사람이 나올 수 있는 때가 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때 이 사람이 나오면 아, 그 사람, 이 황영웅 씨라는 사람한테도 돌을 던지거나 그렇게 하기보다는 아, 사람이 정말 많이 뉘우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구나 라고 좀 너그러이 또 봐주고, 왜냐하면 이 인간 세상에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음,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은 없고 누구나 크게 실수를 해도 그만큼 돌멩이를 많이 얻어맞고 많이 이제 뉘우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내가 잘못한 거를 뼈저리게 깨달아서 그 뒤로는 그런 행동을 안 합니다. 이때는 또 포용을 해주는 그런 대중의 힘이 있기 때문에 또 이 사람도 숨을 쉬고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서로서로 부족하지만 사람들끼리는 같이 부대끼면서 노력하면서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하고 감싸주면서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어.
음, 어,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어, 나중에 뭐 큰 도모를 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어, 현재 노래를 부르고 있는 직업을 가지게 되실 것 같아요.
음,
원래는 일반인이셨는데 계속 가수 활동을 이어가실 수 있을지 좀 그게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가수 활동을 하기 전에, 그 전에 다른 걸 통해서 뭔가를 좀 할 겁니다.
음,
다른 걸 통해서 다시 이름이 떠오르고 그 뒤에 다시 가수로서 들어가게 될 확률이 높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이분 자체가 쉽게 뭔가가 무너지거나 하는 그런 사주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가수로서는 당연히 이분이 활동을 하는 건 아닌데 이어나가고 지속하기는 할 겁니다만 대중 속에 비춰질 때에는 가수가 아닌 또 다른 뭔가로 조금 더 나왔다가 그 뒤에 다시 가수로서 뭔가 활동이 전향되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 비춰지네요.
음. 아, 그래도 가수 활동을 하신다고, 근데 노래는 되게 잘 하시거든요? 예, 노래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어, 예.
제가 몇 번 들어봤는데, 또 요즘 워낙 좀 팬층이 이분도 많으신 분이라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음, 어, 예. 예, 아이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모든 사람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음, 음, 음,
근데 이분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사람이 있으면은 참 그건 마음이 너무나 아프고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음, 음. 네, 여기서 가수 황영웅 씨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